안녕하십니까, 돈 아끼는 정비 정비제이입니다. 이제 날씨도 선선해지고 놀러가기 딱 좋은 날씨가 됐습니다. 놀러가기 전에 꼭 해야 되는 필수 항목 중에 한 개가 있죠. 자동차를 타신다면, 또 오토바이를 타도 마찬가지겠지만 내연기관을 타신다면 무조건 해야 하는 한 가지, 바로 엔진오일입니다. 오늘 엔진오일을 준비한 이유는 저희 고객님께서 오일을 사서 오시는 경우가 있어요. 엔진오일, 필터, 에어크리너, 오일 필터, 요게 에어크리너 이렇게 돼 있는데 틀려서 오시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바꿔줄 수 있냐 말씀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저희도 보증 관련된 문제가 있기 때문에 바꿔서 해줄 수가 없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반품을 해야 되거나 이런 경우가 되게 드물지 않게 발생하고 있는데, 이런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제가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이 영상 하나로 절대 엔진오일 틀릴 일 없습니다. 저만 믿고 따라오세요. 먼저 어, 틀리지 않기 위해서는 이 사이트가 필요한데요. 자, 이 사이트는 더블유피씨라는 사이트고 제 차량에 맞게끔 부품들을 어, 검색할 수 있는 사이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제가 어떻게 검색하는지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가시죠.
먼저 네이버 검색창에 부품 검색 더블유피씨를 검색해 주세요. 검색 후 맨 위에 있는 사이트로 들어갑니다. 들어가면 로그인하는 화면이 나오는데요. 회원가입 후에 로그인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차대번호 변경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로그인 후에 개인정보 수정에 들어가서 차대번호를 수정할 수 있습니다. 차대번호를 수정하셨다면 확인을 클릭해주세요. 이제 다시 돌아가서 더블유피씨 접속하기를 클릭합니다. 여기서 확인을 눌러주면 접속으로 넘어갑니다. 오일 필터와 에어 클리너는 엔진으로 들어가줍니다. 프론트 케이스 오일 필터를 클릭합니다. 필터 어셈블리 엔진 오일을 클릭해 줄게요. 그럼 품번이 나오게 되는데요. 이 품번을 복사해서 네이버 검색창에 검색해 줄게요. 검색하면 이 품번의 제품들이 나옵니다. 에어 클리너도 마찬가지로 엔진으로 들어갑니다. 에어 클리너를 클릭해 줄게요. 필터 에어 클리너로 들어가면 품번이 뜹니다. 품번 복사해서 네이버에 검색하면 제품들이 나옵니다.
자, 보셨죠? 어, 이렇게 제 차량의 품번을 가지고 에어클리너와 오일 필터를 구매하신다면 절대 틀릴 일이 없습니다. 그리고 필터랑 에어클리너를 샀다면 이제 엔진오일의 제원을 알면 제일 좋겠죠. 어. 자, 제일 좋은 방법은 지에스더블유라는 사이트를 들어가서 이 차량의 제원을 확인하면 제일 좋지만, 아, 솔직히 이거는 좀 번거로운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또 다른 사이트를 하나 알려드릴게요. 자, 이 사이트인데요. 공임나라라는 사이트고, 제가 이 공임나라의 사이트에서 내 차종에 맞는 제원과 공임 비용까지 어, 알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이버 검색창에 공임나라를 검색해주세요. 검색 후 맨 위에 있는 사이트로 들어갑니다. 여기서 차량 제원을 클릭해 줄게요. 제 차는 아반떼 씨엔칠 차량입니다. 아반떼로 들어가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반떼 씨엔씨를 확인해 보면 종류에 따라 엔진오일 용량을 자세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공임 비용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공임나라 홈에서 표준 공임을 클릭해 줍니다. 클릭하면 작업별로 공임료가 자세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공임료는 정비소마다 조금씩 다를 수 있으니 참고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엔진오일도 어, 몇 리터를 구매해야 될지 이제 확실하게 나왔고, 필터 에어클리너도 품번까지 그리고 가격까지 정확하게 알 수 있는 영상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자, 요 영상을 보시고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투자를 해야 되지만 틀려서 반품하는 시간은 어, 몇 시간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요 영상을 보고 오 분 정도 투자를 해서 검색을 한다고 하면 반품하는 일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 영상 하나로 조금 더 스마트한 오일 구매, 오일 필터, 에어크리너 구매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